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왔어?
오랜만입니다. 아니, 저희 왜 촬영 안 하는 거예요?
어?
그 셋의 케미 언제 보여주냐고요. 지금 다들 기다리고 계신다고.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하고 온 거야?
<laughs> 아니, 촬영한다길래 왔죠.
아니 그냥 미팅이라 했잖아.
아니었어요?
아니 우리가 이제 새로운 계획이 이제 생겨가지고 노빠꾸 탁재훈의 세계관을 조금 앞으로 확장을 해볼까 해.
네. 응, 어떡해요?
우리가 이제 제작 시스템도 좀 프로세스를 좀 바꿔야 되고 그런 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부득이하게 이제 제작을 잠깐 쉬면서 우리가 이거를 만들고 있었거든.
응. 응.
지금 이런 프로젝트를. 근데 이제 그것도 모르고 계속 언제 촬영하냐고 맨날 새벽마다 연락 와가지고 언제 촬영하냐고
어. 아, 제가?
맨날 쪼고 그 새벽 1시에 전화해가지고 그거를 낮에도 있는데 술 먹다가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열받아가지고 나 지금 놀고 있는데.
<laughs> 아니. 그리워서. 웃을 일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셋이서 하는 것도 시청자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그건 이제 금방 시작을 할 거고, 신규진의 단독 프로젝트, 김예원이 타이틀을 잡은 단독 프로젝트를 이제 시작을 해볼까 해서.
응. 드디어 이제 시작하는 건가?
자신 있어?
<laughs> 아, 뭐 어떤 건지에 따라 이제 제가 좀 자신감을 가지는 만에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 구독자들이나 시청층이 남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여자 게스트들이 나오는데 맨날 그럴 때마다 남자들이랑 하고 싶다고, 남자들이랑 하고 싶다고 대본 리딩 할 때도 우리
응. 아니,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기보다 그 게스트들의 폭을 저야말로 그 노빠꾸 탁재훈의 그 세계관을 더 넓히기 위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한을 풀기 위해서 김예원의 솔로 탈출.
<laughs> 솔로 탈출? 그러니까 그게 잠깐만요. 이 상대방의 솔로 탈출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솔로 탈출을 하는 거예요?
너가 솔로 탈출을 해야지. 지금 나이가
잠깐만. 나이가.
만 나이로 안 바뀌었으면 지금 반올림하면 40이야.
아, 뭔 소리야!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니에요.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소개팅 해본 적 있어?
저 한 번도 없어요. 진짜로.
40이 다가오는데 <laughs> 소개팅을 한 번도 안 해.
아, 마흔이라니요. 아, 마흔이라니요. 아, 근데 오시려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려나?
지금 벌써 줄 섰어.
진짜로요?
이제 수면 아래 있다가 이제 제2의 전성기가 왔고
네. 아, 저 제2의 전성기예요?
지금 난리 났잖아.
<laughs> 진짜?
그지.
어, 맞다. 규진이 괜찮아요? 저 소개팅하는 거 괜찮대요? 걔 나 좋아하잖아. <laughs> 아니, 막 어디서 막 얘기하고 다니더만, 어? 규진아, 우린 친구야. 제발. 그럼 제가 만약 진짜 진심으로 마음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 그 단독 컨텐츠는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또 이제 김예원의 뭐 결혼 신혼생활 하고 이게 반응이 좋으면 이제 김예원의 육아일기.
<laughs> 아, 저의 사생활을 이렇게 낱낱이.
그치. 그래서 다음 주에 이 시간에 일단은 내가 첫 번째 소개팅을 잡아볼 테니까.
어떻게 얘기하지? 다음 주? 이래놓고 또 규진이 나오는 거 아니었죠? <laughs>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니면 뭐 탁재훈 선배님이랑 규진이랑 같이 나오거나.
아니 뭐 어때서 재훈이 형?
너무 좋지. <laughs> 아니, 뭐 제가 뭘 했어요? 너무 좋지. 일단 다음 주에 소개팅 하는 걸 알고 있어라. 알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규진아, 우리 친구다. 미안해.
어때?
지금 숨이 안 쉬어져요. <laughs> 긴장되고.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아!